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스텔라 블레이드에서 2B 의상의 자폭 모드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니어 오토마타와 관련된 DLC를 구매해야 되고 요르하 제복 2호 B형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입어주고 이제 그 다음에 낙사를 제외한 몹한테 맞아 죽거나 뭐 폭탄 밟아서 죽거나 그렇게 죽으면 됩니다. 일단은 자, 이렇게 죽고 나서 WB 펌프를 이용해서 부활을 합니다. 제자리 부활을 하게 되면 이렇게 2B의 자폭 모드를 사용한 의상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타키 모드로 변신하면 된다는 소문도 있긴 했지만 그건 아니고 이게 죽었다가 이렇게 제자리 부활을 하게 되면 됩니다. 2B 치마래를 훔쳐보면 혼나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자폭 모드로 이제 치마를 없애놓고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겠습니다.